양파가 커요. 하나도 맵지 않고 달아요. 과일처럼 먹을 수 있어요.
믿고 따라하시면 하나도 맵지 않고 과일처럼 달달한 양파가 되며 건강식으로 생으로 드셔도 됩니다. 밥 만들기 기본 레시피입니다. 석회고토 권장량이면 됩니다. 가축분 퇴비 권장량의 일 점 오 배 정도 넣어주세요. 붕사 권장량만 넣어주세요. 과용하면 폭망합니다. 황산가리 권장량의 일 점 오 배 넣어주세요. 양파의 크기와 저장성 그리고 맛을 결정합니다. 천연소금 열 평 기준 오백 그램 정도 넣어주세요. 다양한 미네랄 공급으로 양파가 잘 자랍니다. 그리고 토양살충제 넣는 것은 기본이고요. 토양살균제도 꼭 넣어주세요. 토양살균제를 넣어주면 각종 병해에 의한 죽는율이 낮아지고 기형 양파와 썩은 병 등 방제에 도움이 됩니다. 밥 만들 때 황산가리 중요합니다. 양파가 크게 자라며 당도가 높아지고 저장성도 높아집니다. 맛있는 비빔밥을 비비듯 양파가 좋아하는 재료들을 넣었으니 삽이든 괭이든 골고루 뒤집기를 해주어야 퇴비장애 비료장애가 없어 죽는 양파가 없고 잘 자랍니다.
여기까지는 다 아시는 내용이고요. 과일처럼 먹어도 되는 맛있고 큰 양파 재배 방법에 대한 중요 포인트 시작합니다.
모종 심는 시기는 천안지역 기준으로 시월 이십일 전을 권장합니다. 그래야 뿌리 활착이 제대로 되어 동해 피해가 없으며 겨울 동안에도 자라서 큰 양파가 됩니다. 양파의 종류는 다양합니다. 이 중에서 맵지 않고 당도가 높은 양파는 카타마루 양파입니다. 주변에 카타마루 양파가 없어 구입이 어렵다면 인터넷에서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인터넷에서는 구입이 쉽습니다. 양파는 조금 깊게 심는 게 큰 양파 수확에 도움이 됩니다. 얕게 심었다면 북주기를 해줘도 됩니다.
보온은 하지 않는 것보다 하는 것이 더 큰 양파가 됩니다. 천안지역 기준 이월 말에서 삼월 초에 보온 덮개를 벗겨줍니다. 보온 덮개를 벗기는 동시 최소한 복합비료 정도는 주고 물주기를 합니다. 믿기 어렵겠지만 고자리 파리 예방과 방제는 비카드가 최고입니다. 노균병 발생 전이 되는 삼월 말에서 사월 초에 노균병 전문약으로 무조건 방제를 합니다. 왕성하게 자라는 사월쯤 황산가리를 한 번 더 추비하시고 오월 중순 전에 황산가리와 복합비료 추비를 한 번 더 합니다. 본 영상은 매운맛 하나도 없고 과일처럼 먹을 수 있는 양파 재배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일반적인 양파 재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생략되었습니다. 양파의 종자는 반드시 카타마로 종자여야 합니다. 황산가리를 사용하여 당도를 높이는 방법에 있습니다. 조금 일찍 심으면 큰 양파를 수확할 수 있다로 요약합니다.